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일요일인데 저 서점 가서 같이 남자친구랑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하려고요. 오늘 날씨가 지금 되게 쨍쨍한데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우산 들고 갔어요. 완벽한 쌩얼이라 좀 <laughs> 가보겠습니다. 너무 날씨가 좋은데 지금 버스가 곧 올 것 같아서 엄청 빠르게 걷는 중이에요. 이거 놓치면 경기도는 배차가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안 돼. 스벅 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벌써 사람이 많은 것 같은 이 느낌. 자리가 진짜 없다. 더워. 자리가.
거리를 봐야 아, 봐야 하는 게
나 이거 탄산 엄청 센 거야. 맛있겠다. 집중력이 짧아가지고 저는 공부를 하다가 다이어리를 또 펴야 합니다. 집중력이 너무 짧아요. 오늘은 스티커도 가져왔어요.
먹을 데가 육삼냉면 있고요. 뭔가 많긴 한데 사람 되게 많다. 맛있겠다. 일단 먹고 있자. 국물은 안 주시나? 아, 주시는구나. 감사합니다.
카드.
네.
오늘 12,600원 일시불이고 교환환불 불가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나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 이 정도까진 아니었는데? 알레르기인가? 와, 진짜 우유 맛. 맛있다. 시원해. 나도 줘. 이제 러쉬를 가야 해. 네스프레소에 가서 캡슐을 샀습니다. 그리고 러쉬도 제가 블랙팟 5개 모아가지고 지금 바꿨거든요. 프레쉬 마스크랑. 그래서 네스프레소는 저희 집이 커피를 그렇게 막 잘 먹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디카페인을 샀습니다. 저희는 항상 디카페인.
이게 비발토 롱고랑 볼루토? 이거 디카페인으로 두 줄 샀어요. 이거 하나에 아마 10개 들어있는데 두 개에 12,000원 정도에 샀습니다. 그리고 블랙팟은 제가 카타스트로피나 슈렉팩 이런 거를 쓰긴 했는데 확실히 슈렉팩은 되게 좋긴 했거든요. 화한 느낌이 좀 세긴 해가지고 약간 여드름도 잘 진정되고 했는데 많이 화해가지고 좀 피부에 자극이 있는 것 같아서 요즘 좀 순한 제품을 쓰려고 하다가 그래서 돈 룩앤미 샀는데 여기 쌀가루가 있어가지고 약간 묵은 각질도 이렇게 제거돼서 피부가 빨리 가라앉는다고 하더라고요. 수분감이 많대요. 이건 또 열어보면은 꼭 냉장 보관을 해야 되고 아마 러쉬가 4번 사용할 수 있는 양인가? 이게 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평균적으로 아마 4번으로 알고 있어요. 양이 되게 적고 유통기한도 이번에는 이거 6월, 아, 7월까지구나. 한 달? 근데 이거는 색깔이 슈렉팩처럼 파래요. 짜잔. 레몬 냄새가 좀 난다. 근데 좋은 냄새는 안 나네. <laughs> 그래서 이거 오늘 써가지고 팩을 한번 해볼 겁니다. 피부가 좀 빨리 진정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쌩얼을 하고 나갔는데 얼굴이 너무 빨개가지고 너무 <laughs> 빨개서 좀 당황스러웠어. 너무 내 얼굴이 이 정도였나 싶었어요. 그래서 이거 <coughs> 좀 이따 팩할 때 보여드릴게요. 받은 러쉬의 돈 룩앤미를 이제 써보려고 합니다. 그분도 여드름 있으셨을 때는 이걸로 많이 가라앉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카타스트로피나 뭐였지? 슈렉팩, 그 매그너민티 오브 그것도 써봤는데 그 칼라민 성분이 있는 카타스트로피는 <clears throat> 제가 진짜 그냥 썼어요. 약간 이게 원래 순해서 아무 느낌이 없는 걸 수도 있긴 한데 전 별로 진정이 됐다 이런 느낌은 받지도 못했고 약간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럼 너무 뻑뻑한 느낌이 나서 바르기가 너무 싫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수분감도 많이 있고 쌀가루가 여기 안에 있대요. 그래가지고 쌀가루로 이제 각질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이걸로 한번 받아봤습니다. 이게 블랙파 5개 모으면 한 개의 플래시 마스크를 주시는 거는 아마 다들 알고 있으시겠지만 네, 이번에 한번 발라볼게요. 지금 얼굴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이거가 아마 얼굴 전체에 골고루 펴주고 10분 후에 깨끗이 세안하래요. 냄새가 이거 되게 짜잘짜잘. 엄마 뜨거워. 러쉬는 다들 다 냉장 보관을 해야 돼가지고 차갑게 쓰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거 쌀가루가 되게 엄청 많네요. 뭔가 자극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최근에 알라딘을 봤는데 제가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엄마 제가. 그래서 이번에 또 알라딘 나와가지고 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제가 약간 <clears throat> 영화에 음악이 같이 있는 걸 좀 좋아하고 있는데, 왜냐면 라라랜드나 비긴 어게인, 이번에 스타 이즈 본 이런 노래를 되게 다 좋아했거든요. 그 노래를 다들 너무 잘 만들었어가지고 노래를 너무 좋아했는데 이제 디즈니는 역시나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어렸을 때 디즈니와 함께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그런지 저는 디즈니의 처음에 성 나올 때 다다다다 이 노래 나올 때 심장이 너무 떨려요. 항상. 그리고 옛날에 저 해리포터 빠순이어가지고 해리포터 때도 되게 좋아했거든요. 해리포터는 진짜 배우들이랑 저랑 되게 같이 큰 느낌? 제가 93년생이니까. 네. 그래서 알라딘 봤는데 지금 알라딘 OST 완전 정주행하고 있어요. Hey baby I'm not 이 노래를 혼자 계속 부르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트러블 올라왔던 자리는 좀 더 올려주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됐어.
진짜 저는 여드름이 19살 때까지 없었어요. 근데 이제 20살 때부터 제가 학교를 좀 멀리 다녔어가지고 거의 왕복하는데 5시간? 5시간 반? 이 정도 넘게 걸렸었는데 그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스트레스는 또 엄청 받고 막 힘들고 막 이랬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약간 성인 여드름이 올라온 것 같아요. 되게 이거 가갸멜? 그 스머프 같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여드름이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피부과도 많이 다니고 했었거든요. 근데 피부과를 다녀서 얻은 거는 더 예민한 피부를 얻었어요. <laughs> 너무 막 열로 지지고 볶고 하니까 너무 뭔가 예민한 거에 되게 아프더라고요. 약간 그 컴퓨터 화면도 계속 보다 보면 얼굴이 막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근데 제가 얼굴에 좀 열이 많고 이래서 얼굴을 좀 많이 차갑게 해줘야 되는데 그게 또 뭐 됩니까? 그래서 요즘 술 끊고 있고 지금 약간 인스턴트도 안 먹으려고 하고 있고 물 많이 먹으려고 하고 있고 지금 그런 방법을 써서 지금 이 비자시카밤이랑 같이 있으면서 되게 피부가 많이 좋아지고는 있는데 이 홍조는 또 어떻게 이렇게 빛이 나가냐? 자, 아이고, 홍조는 또 어떻게 할 수 없더라고요. 이렇게 빛이 됐다. 하, 됐다. 히, 됐다. 안 와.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얼굴 이거 한 10분 정도 냅두고 씻고 머리도 감고 이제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은 또 월요일이니까 월요일에 맞게 또 일찍 일찍 자줘야 되잖아요. 하하하. 또 그 일주일은 언제 가는지 했습니다. 일단 좀 룩앤미를 열심히 써보고 나중에 그냥 후기를 알려드릴게요. 안녕.